수니랑놀자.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Princess Make Up. 공주님들을 예쁘게 꾸며볼게요. 그럼 바로 go go! 오, 첫 번째 공주님은 올비아. 올비아 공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 일단 화장을. 오, 아, 얼굴이 지금 <laughs> 너무 엉망인데? 일단 클렌저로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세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가루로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우와, 거품이, 우와, 풍성한데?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해주면 오, 깨끗해지고 있나요? 오, 공주님 어떤가요? 오, 다음은 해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우와, 피부가 정말 좋잖아. 역시 예쁜 공주님인데? 다음. 오, 아하, 눈썹이 지금 <laughs> 너무 많이 자랐어. 이렇게 사사사삭. 뭐야? 어? 눈썹이 <laughs> 다 깎여버렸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 오, 눈썹이 없어지니까 모나리자가 됐는데? 일단 완성. 그리고 이번에는 파운데이션으로 피부 표현해줄게요. 이렇게. 오, 이렇게 짜서. 다음! 스펀지로. 우와, 이거 게임이 엄청 고퀄인데? 이렇게 피부를 예쁘게 똑똑똑똑. 뭐야, 쌩얼이랑 크게 차이가 없는데? 됐나? 다음은 오, 이거 뭐지? 아하, 볼터치구나. 우와, 갑자기 화장을 한 얼굴이 됐어. 오, 예쁜데? 완성! 다음은 또 뭐지? 오, 코 쉐딩까지! 이렇게 코 윤곽을 만들어주고 점점 더 예뻐지는데? 다음은 오, 하이라이트까지! 오호! 완성! 다음은 아하, 렌즈! 렌즈는 오, 이 색깔? 오, 아니면 이 색깔? 오, 일단 첫 번째 있는 거 해볼까? 다음! 화장을 이제 해야겠어. 오, 다 광고고? 이거? 이거? 이걸로 해보자. 이렇게 오, 눈을 색칠해주면 우와, 눈이 너무 예쁜데? 약간 멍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다음은 아이라이너. 오, 섀도우가 조금 진하니까 아이라이너도 조금 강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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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멋있어. 오, 뭔가 cat's eye 같아. 고양이 눈? 아이라이너 해놓으니까 더 예쁜데? 다음! 그 다음은 속눈썹? 이거? 우와, 갑자기 너무 예뻐졌잖아. 다음에 이것도 괜찮은데? 확실히 이번에는 화장이 엄청 화려해. 다음! 오, 드디어 <laughs> 드디어 눈썹을 그려줄 수가 있다. 그러면 이거? 이거 어떨까? 너무 셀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번에는 컨셉이 센 거니까. 오호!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면, 우와, 이건 뭐야, 뿔이야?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술을 해주면, 입술은 어떤 게 어울릴까? 오, 아, 이게 어울린다. 오호, 강렬한 레드. 우와, 엄청 멋있는 공주님이 됐는데? 다음, 이제는 헤어. 헤어는 뭐가 어울릴까? 오, 이렇게 보면 여기 있는 건 너무 단아하잖아. 그럼 이거! 우와, 머리까지 진짜 잘 어울린다. 눈 색깔이랑도 머리 찰떡인데? 다음! 와, 너무 예쁘다. 그럼 옷을 예쁘게 골라줘야겠지? 옷은 뭐가 어울릴까? 어려운데? 뭘 해주면 좋을까? 일단 오늘은 약간 보라빛 컨셉이니까 이걸로. 우와, 역시 어울리는데? 너무 예쁘다. 다음. 됐나? 완성? 오, 끝? 아닌데? 이거 뭐야? 아, 머리띠까지 할 수 있나 본데? 그럼 뭘 해보지? 이게 어울릴 것 같아. 광고! 역시! 너무 귀여워. 다음! 다음은 귀걸이? 귀걸이는 별이 있으니까 이게 어울릴 것 같아. 와, 공주님 너무 잘 어울려요. 다음! 이제 마지막인가? 이제 마지막으로는 뭐야? 실수로 다음을 눌러버렸어. <laughs> 그럼 이렇게 완성! 이건 뭐지? 아, 마지막으로 벽지 선택하나 봐. 오호, 완전 찰떡 찰떡. 다음, 이제 진짜 끝인가? 사진 찍나 보다. 김치하세요. 찰칵. 오호, <laughs> 진짜 예쁜데? 좋아요도 엄청 많다고. 오, 이번엔 에밀리 공주님. 오, 예쁜데? 또 화장을 먼저? 일단 어떻게 해주지? 오, 이번에도 세수를. <laughs> 얼굴에 뭐가 이렇게 났냐고. 제가 세수를 깨끗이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거품을. 우와, 거품이 엄청 풍성해졌어. 그리고 오, 이렇게 됐나? 해면으로? 우와, 해면으로 <laughs> 여드름까지 없애준다고? 오, 멋지는데? 그리고 오, 이 공주님도 눈썹이 <laughs> 숯검댕이 눈썹이잖아. 이렇게 깎아주고, 다음은 여기도 파운데이션을 쪽쪽쪽 쪽쪽쪽 짜주고, 스펀지로 오, 이렇게 이렇게. 뭐야, <laughs> 스펀지가 다 먹어버리는데? <laughs> 됐나? 됐다고! 더 해야 돼? 더, 됐다. 그리고 오, 볼터치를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오, 얼굴 전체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오호, 볼이 발그레. 다음은 쉐딩! 쉐딩도 예쁘게 해주고, 그리고 뭐였더라? 아, 맞다.
오호, 코가 엄청 오똑해졌다고. 그리고 다음은 눈화장이었나? 오, 렌즈. 렌즈는 뭘로 해주지? 오, 갈색? 갈색? 검정색? 아니야. 우와, 이거 엄청 멋있어 보여. 우와, 매력적인데? 그리고 화장을 해주면 되는데, 화장은 이번에도 이렇게 반짝이 펄로. 우와, 너무 예쁘잖아. 반짝반짝. 이제 아이라인 차례라고. 오, 아이라인은 이번에도 뭐야? 별이야? 오, 이렇게 이렇게? 우와, 엄청난데? 설마 양쪽 다 별이야? 오호, 와, 고양이 눈같이 생겼어. 엄청 묘하다. 그 다음에 눈썹은 화장을 진하게. 아니야, 이번에는 조금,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이렇게 예쁘게 샤샤샤. 우와, 눈동자가 움직여. <laughs> 완성! 다음은 예쁜 립스틱. 오, 이번엔 이거? 됐나? 오호, 글로시한 게 예쁜 것 같아. 다음은 헤어. 우와, 이거 첫 번째가 너무 예쁜데? 우와, 이거 내가 알던 설마 알라딘 공주님? 오호, 머리가 진짜 예쁜데? 그렇다면 옷은 뭘 해주지? 여기 있었다! 와, 진짜 잘 어울린다! 다음! 우와, 너무 예뻐요, 공주님! <laughs> 이번에는 머리띠를 골라주는 시간. 머리띠는 뭐야 이거? 불가사리가 왜 있어? <laughs> 머리띠는 이게 예쁘겠지? 와, 옷이랑 너무 예쁜데? 깔맞춤이야. 그리고 귀걸이는? 귀걸이는 이게 예쁠 것 같은데? 와, 진짜 잘 어울린다! <laughs> 그리고 목걸이는 이거다. 우와, 이거 진짜 알라딘의 자스민 공주님이잖아. 오, 너무 마음에 들어. 다음은 마지막으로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나 본데? 오, 뭘 해주지? 뭘 해주지? 반짝반짝, 반짝반짝. 오, 이거! 오, 이거를 어디로 옮기지? 볼에? 볼에서 조금 작게 할 수 있나? 오, 크게 조절 안 되는구나. 그럼 이대로 완성! 공주님, 제가 해드린 메이크업 마음에 드시나요? 사진 찍습니다. 김치! 자, 이번엔 치마를 입어보자고. 오, 뭘 입어내지? 치마? 치마에... 오, 바로 있잖아. 오호, 광고 안 봐도 되는데? <laughs> 그리고 신발에? 신발도 있으려나? 제발 신발도 있어라, 있어라. 신발은 뭐지? 어딨어? 뭘까? 아, 이거다! 오호, 골랐어! 오, 예뻐요, 공주님. 찰칵! 다음은, 이건 뭐지? 네일 아트? 오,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보자고. 공주님 손톱도 예뻐야 한다고. 그럼 색깔을 뭘로 해주면 되지? 이건 뭐야? 오호, 오, 이런 것도 붙일 수 있고, 와, 보석도 붙일 수 있어. 그리고, 아, 이건 이구나. 그러면 그냥 편하게 피부로 관리해볼까? 오, 이렇게 예쁜 손톱으로 반짝반짝 구워주자. 오호, 5, 4, 3, 2, 1, 땡! 와, 반짝반짝 성공! 오, 반지까지! 오, 예쁜 반지로? 이거? 이거? 세 개 다 할 수 있어? <laughs> 반지 부자 공주님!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